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 때문에 혹시라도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게 되면 혹시 모를 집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봉착했기 때문이죠. 이럴 때에 한 몇 주 전에, 한 한 달 전에 이런 상황에서 믿지 않는 친구가 연락을 어떻게 하다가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우연히 하게 되었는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저에게 하는 말이, 진짜 내가 몰라서 하는 말인데 그렇게까지 예배를 드려야 해? 혹, 혹 한 주 혹은 두 주, 한 달 정도 쉬는 게 그렇게 힘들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진심으로. 예, 안 믿는 친구가 어떻게 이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를 못하죠. 그때 제 머릿속에 불현듯 고깃집에 이렇게 문구가 생각났어요. 고깃집에 벽에 뭐라고 적혀져 있었냐면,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이 딱 적혀져 있어요. 이게 원래라면 이게 누텔라라는 잼, 초콜릿 잼이라는 회사에서 이 광고 카피거든요. 그래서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실제 예배의 영광을 맛보지 못한 사람이라면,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절대 이 예배를 이해할 수 없죠. 믿지 못한 친구가 어떻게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치료약이 있습니까? 아직 없죠. 없습니다. 현재 믿을 수 있는 것은 자기 몸 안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자가, 그러니까 자가 면역뿐이죠. 치료제는. 현재 치료라고는 하지만 우리 몸의 면역력을 돕기 위해서 보조적인 치료를 하는 게 치료예요. 지금의 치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밖에 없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중요한 점이 여기에 있죠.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가고 싶은 곳에 자기의 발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자기의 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무언가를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이곳에 있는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자기의 심장이나 자기의 뇌나 자기의 폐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우리의 뇌나 우리의 심장이나 우리의 폐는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배에 목숨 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제가 이 친구에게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야, 이 사태, 사태에서 자가 면역력으로 치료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 방법밖에 없으면, 그 자가 면역밖에 없으면 나는 더 기도할 수밖에 없고 예배할 수밖에 없다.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한 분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기 때문에 나는 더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좀 죄송합니다. 욕을 하고 끊더라고요, 전화를. 네, 네, 믿, 믿지 않는 사람은 이해할 수밖에, 이해할 수가 없죠, 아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선교사님들의 선교 편지를 읽었어요. 근데 다들 현 시점에서 사람들을 만날 수 없고 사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워요. 선교의 길이 다 막혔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라는 글들을 참 몇 편이나 읽었어요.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에서도 바울과 그 일행 단, 디모데는 선교 여행 중에 있습니다. 여행 중에 있는데 당초 계획은요, 이 팀이 아시아에 현재 터키 지역으로 가려고 계획을 짜고 기도도 하고 준비도 했는데 아시아로 가는 길이 덜컥 막혀버렸어요. 다 막혀버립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보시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 비두니아라고 하면 아시, 아시아 지역, 터키 지역이거든요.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는 길이 모두 막혀버립니다. 본문에 보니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라고 한 걸 보니까 예수의 영, 성령께서 그들의 길을 막으셨다라는 것이죠. 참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길을 가려고 해도 막혀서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는 길이 있어요. 그 상황에서 성도는 두드리고 기도도 하고 전략을 다시 짜고 금식도 하고 막 온갖 방법을 다 씁니다. 근데요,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령께서 막으시면 못 가는 거예요. 당시 바울도 이 본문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뒤쪽에 보면 오늘 말씀 구 절 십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을 텐데요. 그 거기에 보면 이 구 절에 답이 나와 있어요. 구 절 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바울이 현재 드로아에서 그렇게 머리를 싸매고 고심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로 가라. 마게도냐는 어디냐면 현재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그러니까 바다를 건너가서 원래라면 터키 지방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리스 지방으로 가라 라는 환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떤 길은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두드리고 금식하고 기도해도 안 열리는데 현재 우리 선교사님들의 상황을 보면 선교의 길이 다 막혀서 문이 안 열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길이 때로는 끝까지 안 열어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요, 하나님의 진귀한 법칙이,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한쪽 길을 닫으실 때에는 반드시 다른 쪽 길을 열어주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선, 선교의 현장에서 날라온 편지를 차근차근 읽으면서 목회자인 저도 굉장히 낙심이 되었습니다. 선교의 방향이 다 막혔고 사람들을 볼 수 없고 만날 수 없고 제자들을 독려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쩌면 선교의 길이 다 막힌 게 아닌가 낙심이 들었어요. 그러나 이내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확신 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상황에서 이 길을 막으셨다 할지라도 모든 길을 다 막으신 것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닫힌 문, 닫힌 길 뒤에 분명 열린 길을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우리가 예상하고 준비하고 계획한 그곳에 못 갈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을 결단코 포기한 것이 아니죠. 길이 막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시선을 거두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곳을 주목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영혼들이 다시금 돌아오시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실 역사를 기대하면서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참 마음이 낙심되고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길을 봅니다. 혹이라도 현재 상황에서 닫힌 길 앞에서 낙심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지금은 절대로 주저앉을 때가 아닙니다. 모든 길이 다 닫혀져 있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의 길만 닫힌 것이죠. 또 다른 하나님께서 여시는 그 길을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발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그 길을 구하고 믿고 따라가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무너질 그때에 하나님의 뜻이 비로소 이루어지고 나타나고 드러나고 그 주님을 속히 만나는 귀하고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참 닫혀졌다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참 열리지 않고 다시금 그곳에 갈 수 없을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안 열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곳의 모든 것을 다 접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길을 여시고 또 다른 방법으로 그곳의 영혼을 보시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그 길들을 우리 가운데 순종케 하시는 그 삶을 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저앉아 하지 마시고 이 시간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여시는 그 길을 발견하시고 그 길로 순종하시고 그 가운데서 열매 맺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이 가지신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연스럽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